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앞으로 한 주가 지나면 여름성경학교 툰타운이 열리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열리게 되는 이 여름성경학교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미주의 많은 교회가 함께하며 해외에서도 참여를 합니다. 제가 감사한 것은 저희 툰타운이 타 지역의 어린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툰타운을 위해 매일 기도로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더 감사한 것은 이 툰타운은 저희 가정의 큰 축복입니다. 저희 두 아들 병선이와 대선이가 매년 툰타운을 섬긴 지 십 년이 넘었어요. 왜 저희 가정의 축복이냐면 다른 때는 이 둘이 서로 대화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평소에는 서로 살아있는지 생사도 모를 정도로 서로 소닥보듯 합니다. 그런데 툰타운 때만 되면 일을 준비하느라 둘이서 많은 시간을 함께 같이 보냅니다. 서로 의논하고 아이디어를 내며 어떤 때는 밤샘 작업을 합니다. 무엇이 그렇게 재미있는지 서로 깔깔대며 웃는 소리가 때로 요란해요. 이렇게 형제가 친밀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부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 툰타운을 매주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 사역이 저희 가정의 큰 축복이에요. 특별히 저희 둘째 대선이는 툰타운을 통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실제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생 때 이 툰타운을 섬기느라 방학 기간 동안 기업에서 실제 업무를 체험하는 인턴십을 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대학을 졸업하면서 취직을 하려고 하는데 다른 학생에 비해 인턴십 경험이 없다 보니 인터뷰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이 되었겠습니까? depress가 되고 우울해하고. 그러면서 한 번은 저에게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는 거예요. 여름방학 때 인턴십을 했어야 했는데 아빠가 툰타운 섬기라고 해서 자기가 지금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인턴십 하지 말고 툰타운을 섬겨라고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그랬다는 거예요. 또 그러면서 내가 교회를 위해 주를 위해 열심히 섬겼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알고 계시냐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뭐겠어요? 대선아, 하나님은 너를 알고 계셔. 하나님이 너의 수고와 섬김을 알고 계셔. 하나님께서 너를 잘 인도해 주실 거야. 너무 낙심하지 마. 그러던 어느 날 한 기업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자기를 좀 더 소개하기 위해서 툰타운을 섬기면서 만들었던 영상, 그 홍보물 등을 첨부해서 보냈고 담당 부사장이 그 내용물을 보고 감동을 받아 대선이를 직원으로 채용하게 된 거예요. 툰타운을 섬긴 것 때문에 직장도 얻지 못하고 손해를 보았다고 생각했는데 툰타운이 자기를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 취직을 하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 본인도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때 대선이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실제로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자신이 원한 것보다 더 넘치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십일조 생활을 합니다.
올해는 툰타운을 섬길 수 없다고 했는데 또 섬기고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 가운데 힘들어하고 낙심하는 그러한 친구들이 있으면 자신의 간증을 들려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증거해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를 위해 열심히 섬겼는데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은 나의 질병을 고쳐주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가? 하나님은 정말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가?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주를 위한 수고와 섬김도 잊지 않으시고 기도의 간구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자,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예수님의 탄생보다 세례 요한의 출생을 먼저 소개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의 부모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두 사람 모두 레위 지파 아론 가문의 후손입니다. 제사장 집안 출신으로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성실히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왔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제사장입니다. 이들을 성경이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자, 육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계명과 규례를 흠잡을 데 없이 잘 지킨 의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들에게도 말 못할 고통이 있었어요. 그들 부부에게 심각한 결핍 요소가 있었어요. 이 부부의 고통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자식이 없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는 노년에 이르러 잉태에 대한 기대를 갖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자식이 없는 것을 큰 재앙으로 여겼습니다. 죄의 심판으로 여겼어요. 불임은 여인의 수치였고 합법적인 이혼 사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삶의 부족한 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저 가정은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들의 삶에 한 발자국만 더 들어가 보면 그 가정에도 말 못할 아픔과 눈물이 있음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나만 결핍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은 다 건강해 사는데 왜 나만 아픈가? 다른 사람의 남편들은 자상하고 표현도 잘하는데 왜 남편은, 왜 내 남편은 그러지 못한가? 여러분, 그럴까요? 그렇지 않아요. 한번 살아보세요. 더 심한 문제가 있어요. 이 부부에게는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리고 기도해도 아이가 들어서질 않는 거예요. 오랫동안 기도하시며 응답을 기다리시는 성도님들, 응답이 더딘 것 같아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다리십시오. 이제는 늦었습니까? 우리의 기도에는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시죠? 이 기간을 넘어가면 다 끝입니다. 그런데 응답해 주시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 늦었네요. 유통기한이 지났네요. 이제는 너무 늙어버렸네요. 이제 다 끝났네요. 그렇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세요. 믿으십니까? 그리고 둘째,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볼 때는 지금 이 길로 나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막으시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내 인생을 이끌어 갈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지나고 나서 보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이 놀랍지 않습니까? 자, 셋째, 내 타이밍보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더 좋고 더 정확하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그의 나이 사십 한창일 때 자기 민족을 섬기고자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광야로 내몰았어요. 그리고는 그의 나이 팔십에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사십이 더 좋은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타이밍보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더 좋고 더 정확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넷째, 하나님의 타이밍은 절대로 늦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절대로 늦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상황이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타이밍은 늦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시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타이밍에 여러분의 삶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예요. 성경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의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 부부가 죄 때문에 아이를 가지지 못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실하게 주님을 섬긴다 해도 인생에는 결핍의 고난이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고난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드러내기 위한 고난이라는 사실이에요. 고난은 축복으로 가는 과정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결론으로 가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거예요. 사가랴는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고 있었어요. 자, 그런 가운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자 천사를 통해 사가랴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이 부부를 잊지 않으셨어요. 이 부부를 늘 기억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부부에게 일생일대의 엄청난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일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자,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야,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셨다. 너에게서 열방을 축복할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는 곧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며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아들의 이름까지 지어줍니다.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준비하는데 계속해서 부른 찬양이 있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라는 찬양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 신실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기도 응답을 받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구원의 확신을 갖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이 백팔십 도로 변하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친히 찾아와 말씀을 해주시니 여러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놀랍니다. 두려움에 떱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타치, 하나님이 임하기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요. 그런데 여러분, 정작 하나님이 임하시면요, 인간의 반응은 놀라움 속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가랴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엄청난 충격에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늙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믿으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사가랴는 제사장 아닙니까? 누구보다도 이 선포에 아멘, 할렐루야 외치며 감사해야 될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임하면요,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의심으로 말미암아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사가랴는 말을 못하게 됩니다. 불신으로 말미암아 말하는 능력을 상실하는 벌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말을 못하게 된 침묵이 불신에 대한 징계일까요? 꼭 그렇지 않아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불임과 침묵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을 보셔야 합니다.
자, 누가복음은 왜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 시작했을까요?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언약이 신약에 이루어지고 있는 이 구속사적인 복음을 확실히 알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 하나님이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그 주신 언약은 오늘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메시지의 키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오늘 메시지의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성취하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성취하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 자, 천사가 요한의 탄생을 예언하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자, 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자, 같이 읽어보시죠. 자, 시작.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약 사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예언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 말라기의 사 장 마지막 오 절과 육 절의 예언이에요. 이 예언이 다 지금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탄생하기 전에 반드시 엘리야가 올 것인데 너에게서 태어난 그 아들이 예언된 바로 그 엘리야다. 따라서 요한이 탄생하게 되었을 때 그것은 요한의 탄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곧 오실 메시아의 탄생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사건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의 간격이 긴 침묵의 약 사백 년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서는 큰 슬픔의 책이에요. 하나님께서 형식만 남은 예배, 진심 없이 드리는 그 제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면서 누가 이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말라기는 굳게 닫혀버립니다. 그리고 긴 침묵에 사백 년이 흐릅니다. 하나님이 전혀 선지자를 보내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이 기간 동안에 말씀으로 임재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 기간의 고통과 이 아픔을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의 불임과 침묵 속에 당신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사가랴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거예요. 아이가 없을 때, 말씀을 전달하지 못할 때. 아니 여러분, 목사인 제가 말씀을 전달하지 못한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자, 아이가 없고 말씀을 전달하지 못할 때 이렇게 고통스럽고 아픈데 하나님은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말씀이 끊어지고 말씀이 닫혔던 시대.
자, 그런데 이 사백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은 가만히 침묵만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계획하신, 당신이 계획하신 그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일하고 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사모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때가 찼을 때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로 이 땅에 세례 요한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사백 년은 긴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잊어버리셨나 보다 포기할 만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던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부부를 통해 약속하신 언약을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누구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여러분, 사가랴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주께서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엘리사벳의 뜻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구원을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누가 태어났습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언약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자, 뚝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언약의 성취를 묵묵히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언약을 기다리는 여러분, 사람의 삶은 단순합니다. 단순한 삶입니다. 언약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요. 세상 속에서 복잡하게 살지 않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 여러분, 기다리는 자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누가는 하나님은 언약이 이루어지며 성취하시는 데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언약을 이루시고 신실하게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신실하신 결과로 누가 탄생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납니다. 사가랴는 너무나 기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나이 많은 노부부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아들을 주신 것이 기쁘죠. 그동안 날 수 없었던 아들이 태어났는데 기뻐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사가랴는 거기에 초점을 두고 기뻐하지 않았어요. 사가랴가 기뻐한 것은 이 아이의 탄생으로 인해서 이제 곧 이 세상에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아들을 내게 주신 것, 이것이 기쁜 거예요.
단지 아들을 낳았다가 아니라 내 아들이 메시아의 오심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쓰임받는 아들이라는 사실, 이것이 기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는 일에 쓰임받고 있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요, 이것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내 자녀. 할렐루야. 사가랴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 이 본문이에요. 육십칠 절에서 칠십구 절. 자, 이 육십칠 절에서 칠십구 절은 사가랴가 예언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이 태어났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겠냐라고 할 때 말을 하지 못하는 이 사가랴가 서편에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는 그 순간 혀가 풀리면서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성령 충만함으로 이 사가랴가 예언을 하는데 그 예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 개월 동안 침묵 속에서 그가 묵상하며 깊이 체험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요한을 출생하게 하시고 그래서 곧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게 하시면서 그 오실 메시아, 메시아의 대왕으로 그의 영혼이 가득 찬 거예요. 그동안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구원의 메시아. 그러니 입이 열리자마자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예언을 찬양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사람은 성령 충만함으로 찬양을 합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사가랴의 찬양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첫째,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첫째 무엇이라고요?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육십팔 절 말씀인데요. 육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당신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해결해 주신다. 우리의 수치를 해결해 주신다. 우리를 돌아보사 속량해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돌아보다는 뜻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심방한다는 뜻이에요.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찾아오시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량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둘째 시작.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칠십일 절 말씀인데요. 칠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곧 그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감격 속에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주의 백성의 구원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뜨겁게 찬양합니다. 자, 그리고 셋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셋째 시작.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칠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언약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 근거는요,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내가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언약 때문이에요. 과거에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던 그 하나하나를 하나도 빠짐없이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하나님. 그래서 말씀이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의 칠십팔 절 칠십구 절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가랴 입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반드시 해가 돋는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반드시 해가 돋는다. 자, 그 빛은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빛은 우리를 평강과 생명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 빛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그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구원의 은혜와 이 구원의 기쁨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리에게 이 은혜와 사명을 주신 우리 주님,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음 주일 사 개월 동안 멈추었던 현장 예배를 다시 오픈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언제 다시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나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예배, 그 현장 예배가 다음 주일부터 드려지게 됩니다. 물론 제한된 수가 모이겠지만은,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사 개월 만에 모이는 이 예배, 함께 모여 우리 모두가 그 구원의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정말 감사의 그 찬양을 많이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구를 절대 외면치 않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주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며 언약을 성취하심을 믿고 우리 모두가 오늘도 찬양하며 맡겨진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며 성취하시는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절망치 않고 낙심치 않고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찬양하며 이 땅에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사는 그러한 신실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이 구원의 확신이 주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복음을 모르는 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영접하며 고백하는 한 분 한 분의 인생에 하나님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우리는 오늘도 그 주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주여, 우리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